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잠깐만.
어디서 많이 뵀던 분이 계시네. <laughs> 오늘 어디 가는 거야, 형님?
지금 썬팅하러 가지.
썬팅하러?
어.
어디로 가요?
여기서 가까워 성북구청 있는 데인데, 아,
아, 어제 얘기했던 데가 아니네?
형 아시는 그 지인분이 자동차 매매 하시거든.
예. 네. 아,
그분이 소개시켜줘가지고 좀 저렴하게 할 수 있는데.
아, 아. 또 아버지 또 차 이거 언제 선텐 바꿔주냐고 계속 물어봐가지고 요번에 못하고 내려가면은 <laughs>
그치. 노발대발 하시지. 할 건 빨리빨리 해놔야 돼, 또.
예, 정말 다행이네요, 형님. 얼마나 시간 걸리는지는 아세요?
글쎄, 나도 썬팅을 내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한 두세 시간 걸리지 않을까?
2시간? 그렇겠죠?
차 일단 맡겨놓고, 근처에서 밥 먹고,
네, 밥 먹어야지. 네, 형님. 오늘 2탄이네. 살찌우기.
<laughs> 아, 오늘은
<laughs> 급조된 곳에서.
갑자기 고기가 땡기는데.
고기?
뭐 제육볶음 막 이런 거?
좋죠, 좋죠.
그런 거 있을래나?
있겠죠? 약간 차 그런데 모여있는 곳에는 또 맛집들 많잖아요.
아, 기사식당 같은 데 한번 알아봐야겠다.
기사식당 좋죠.
어? 그래.
네, 오늘 기사식당이야.
생각났어. 아니야, 오늘은 기사식당이 아니고 다음에 기사식당이다.
아, 갈 수 있는 기사식당?
기사식당 또 내가 잘하는 데가 있지.
아, 또 기대되네요. <clears throat>
있지? 이거? 여기.
여기 맞네요. 여기 되게 싸네. 되게 싸네. 안녕하세요.
저 이광복 삼촌한테 소개받고 왔는데, 여기 맞죠?
네. 네네네.
<laughs> 차를 아래다 대야 되나?
네. 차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썬팅 하려고
네.
<clears throat>
어디 하실 거죠?
앞에 전체 봐야 되나?
앞에, 옆에, 뒤 빼고.
이거 안에서 칼질을 한 건지 기스가 있네요.
아,
아시죠?
네?
안에서 칼질을 한 건지 기스가 나 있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네.
아, 네네네.
네. 왜냐면 그런 거 이제 네.
확인해야 되니까.
이게 지금 선텐이 돼 있는 거예요?
전면은 안 돼 있고요.
아, 안 돼 있네.
옆에 하고 뒤에는 돼 있는 건데 이제 색이 이제 많이 바란 거죠.
네.
네. 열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잘 끼긴 하는데 해보겠는데 열선이 나갈 수도 있어요.
네. 네. 아, 뒤는 안 하게요.
뒤는 안 하고 앞에 하고 옆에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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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하시고요.
그 뭐지? 그 뭐라지 형? 열 차단 뭐?
열차단 썬팅.
열 차단 하시면 이제 가격이
네. 네네.
전면하고 옆에 다 하고 그 뒤에를 만약에 이제 빼주신다고 치면
네. 네. 아, 저기 있구나.
이게 뭐야, 어느 정도 급으로 원하시는 거예요? 비싼 좀 열차단은 많이 되시는 거 아니면은 그냥 보통 열차단 되는 거를
중간이 좋죠. <laughs> 저 차를, 네.
보통 일반적인 거,
일반적인 거 하시면 열선 안 하고 하시면 현금 가격 한 25만 원 나오시겠네요.
아, 괜찮네.
25만 원이요?
괜찮네요.
네, 현금 가격으로.
네네네.
잘 해주시는 거죠?
네, 네.
네네네. 몇 시간 걸리나요?
한 지금 12시에 차 맡기셨으니까 한 못해도 한 3시, 4시에 끝나요.
오우, 오래
해주시요?
아니, 하는 거는 별로 안 걸리는데 붙이는 게 오래 걸려요.
걸리는구나, 생각보다. 예. 아, 아.
벗기는 거. 네.
그러면은 끝나면 전화 한번 주세요.
네, 전화번호 앞에 있으시죠?
네네.
아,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대전, 전화번호
적어야 돼, 적어야 돼, 적어야 돼. 우와.
야, 완전히 대박이다.
예, 여기 뭐예요? 오리들도 저기 있고.
여기 전설의 뚝방길이지.
와, 왜가리네.
물이 진짜 좋아진 건가 봐, 그러면.
네. 야, 왜가리가 있어.
저기 오리는
강아지 같아요.
강아지 같아. 이게 사람한테 이렇게 와.
그러니까.
<laughs> 아, 신기하네.
오늘도 기분이 좋네요.
<laughs>
형, 여기가 무슨 시장이에요?
여기가 도남시장 쪽 지나서, 이제 여기가 성신여대 그 먹자골목 라인이야.
도남시장? 어. 아. 아.
여기도 옛날에 되게 번화했었거든.
뒤로 왔구나. 예. 여기에요?
아니, 저기
꾸이꾸이?
또 있어. 이런 데 골목골목에 좀 괜찮은 집들 많거든.
와. 골목골목이 밥집이 많으니까. 확실히 여기가 좋네. 여기 뭔가 느낌 있는데요? 땡땡이 분식?
여기 한번 들어가.
옛고을? 꼼장어. 와, 이거 너무 좋다. 또 이런 데가 또 맛집이잖아요.
이런 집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근데 이제 좀 뭐라 그러지? 끓여서.
끓여 먹는 데를 가야 되는데,
예, 1인분 말고. 와, 여기 되게 좋다.
내가 처음에 미용 배운 데가 여기서 배웠거든.
아,
그때는 진짜 맛집 많았는데.
배고프다. 너무 배고프다.
여기가 얼마나 역사가 오래된 가게예요?
여기 한 15년, 20년 된 것 같은데?
15년. 오늘 갈 때는 도남동 찌개.
근데 가격도 엄청 착해.
우와. 저희 보통 맛으로 먹어야죠? <laughs> 여기는 그러면은 형님 미용학원 다닐 때부터?
내가 여기 준땡땡 미용실에서 미용을 시작했었거든. 30년 전에.
30년 전에? 근데 이 가게가 그때도 있었다고?
그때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여기 굉장히 오래됐어.
가격도 엄청 착해요.
근데 맛도 평타 이상 쳐.
아, 오늘은 땀 좀 흘려야겠는데요? <laughs>
100% 땀 흘리지. 응?
와. 우와. 돼지가 통째로 들어있네? 와.
계란말이 먹을래?
좋죠?
저희 계란말이도 하나 주시겠어요?
와. 얘는 한번 팍 익으면 먹나요?
3분 5분 더 끓이고
아, 3분 5분 더 끓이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와, 밥도 신기하게 오네?
계란말이 하나만.
<laughs> 네.
아니요, 저 이쪽에 놔드릴게.
와, 약간 이렇게 비벼 먹으라고 약간 이렇게 준 것 같아요.
비벼 먹어도 되고 말아 먹어도 되고 취향껏 드세요.
좋다. 네.
<laughs>
너무 좋다. 아, 어떨지. 벌써부터 땀나는데? 먹지도 않았는데?
사우나 가?
아, 오늘 땀 쫙 뽑겠는데요. 오메 매운 거. 근데 막 팍 매운 건 아닌데 첫 입맛보다 마지막이 더 매워요.
이게 중간 맛이야.
아까 말했잖아요. 그냥 보통 맛으로 시키자니까.
보통 맛이 어,
이게 보통 맛 아니야?
중간.
중간.
아, 단계가 보통 맛 위야 이게?
우와. 야, 이거 땀 쏟겠는데? 원래 이런 데다가 오뎅도 넣잖아요.
이거 먹다가 라면 사게 넣어도 돼.
예.
아, 근데 중독성 있다.
예. 아, 여기 계속 먹겠는데 이러다가? 아우, 매워.
울지 마.
아.
왜 울어?
아.
아, 역시 해장으로는 최고네.
와. 어우. 나는 물수건 하나 갖고 해. 와, 먹어. 와.
뒤에 물티슈, 아니 티슈.
배치해놔야지. 너무, 너무 맛있어.
계속 먹이다 보면 이제 앞으로 잘 먹을 거야.
아니, 매운 건 안 늘더라고요. 몇 번 해봤는데 화장실만 더 자주 가고요. 밥도 너무 맛있다.
맛있다.
와. 저 이렇게만 먹으면 살찔 것 같아요, 진짜.
오늘도 good choice?
네. 역시 한국인은 김치를 먹어야 돼.
그치, 진리지, 진리.
예. 아.
여기 그거 많이 들어갔어. 마법의 백색가루.
국물을 먹고 오뎅을 먹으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
아, 네.
와. 계란말이 장난 아니다. 야, 이게 얼마야?
5,000원.
4,000원 아니야?
5,000원.
5,000원. 와. 비주얼 죽인다. 형이 한번 맛평가 좀 해주세요. 우리 또 미슐랭 많이 뜨거울 것 같은데. <laughs>
아, 뜨거워.
먹고 뱉어야. <laughs>
음. 음.
어우, 역시 <laughs> 뜨거워. <laughs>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음.
양미간에 전해지는. 아우, 따봉, 따봉. 야, 너무 좋은데?
아, 이거.
아,
아, 맛있다. 뜨겁지?
뭐가 뜨겁다고? 계란말이?
야, 너무 맛있다.
와, 진짜 여태까지 먹었던 것 중에 제일 깔끔하게 먹었다. 아, 두 공기, 한 공기 반. 살찌기 프로젝트가 아니라 살찌겠는데 진짜. 와, 와, 와. 많이 보던 차들이랑 똑같이 선탠이 돼 있네요.
아우, 원하는 대로 됐는데?
예. 잘 나왔다.
야, 잘했네.
예. 와.
이제
예, 계산을 해야죠.
햇볕의 영향이 없이.
좋게 됐다. 깨끗하게 다 붙여주셨네.
잠깐만, 저 아까 여기 긁힌 거 있다고 그랬는데, 야, 그것도 말끔하게 티 하나도 안 나는데?
티 하나도 안 내는데요? 티 하나도 안 나는데요? 요거지, 요거?
아니, 일자로 이렇게 있었어.
예. 티 하나도 안 나요. 아, 좋다, 좋다. 이제 계산하고 가야죠.
어, 뒤에까지 한 거 같아.
오. <laughs> 아니. <laughs>
<laughs> 대박인데?
아, 또 카메라는 또 그렇게 안 나오네.
어떻게?
카메라는요, 훨씬 더 밝게 나와요.
아, 그러네.
예. 아, 저희 차가 드디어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 차로 오랫동안 타고 다녀야죠. 아, 뒤에 어르신 때문에 못 나가는데.
아니, 저건 왜 있는 거지?
빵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